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정부에서 시행하는 다양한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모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본인이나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지원 사업이 있을 수 있죠. 작년에는 해당이 안 됐지만 올해는 지원 요건이 달라짐에 따라 지원 대상에 포함되기도 하고, 반대로 작년에는 지원받을 수 있었지만 올해는 자격 유지가 되지 않아서 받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아쉬운 것은 지원 정책이 있었는지조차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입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 신청만 했으면 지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런 지원이 있는 줄조차 몰라서 신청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생각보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이 아직도 많다고 합니다. 1월이 되면 지원금 신청 소식들이 많이 전해집니다. 신청 기간도 제각각이고 작년과 다르게 앞당겨지는 등 변화도 있습니다. 오늘은 지급을 앞두고 있는 또 다른 정부 지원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리려 합니다. 몰라서 못 받는 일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꼭 신청하고 3월부터 35만원 정부지원금 받으세요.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1월이 되면 정부에서 지급하는 지원금 신청 소식들이 계속 발표됩니다. 1월 중에 신청을 마감하는 정책도 있고 2월 신청을 앞두고 있는 사업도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 1월과 2월 각각 신청을 받는 정부 지원 제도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먼저 소개드릴게요. 2월 1일부터 신청을 시작하는 정부 지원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1인당 11만 원을 지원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1인당 13만 원으로 지원 금액을 인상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삶의 질입니다. 똑같이 살아가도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계층에 따라 상대적으로 삶의 질의 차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정부에서 이러한 차이를 최대한 좁히고 국민들의 삶의 질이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상향될 수 있도록 매년 일정 금액의 지원금을 바우처 형태로 지급하는 문화누리카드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 전시 관람, 국내 여행, 스포츠 관람 등 여러 영역에서 카드에 충전된 바우처 금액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문화놀이카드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자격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자동 재충전 제도를 통해서 1월 22일부터 작년에 사용했던 카드에 13만 원이 충전됩니다. 1월 25일까지 충전이 완료된다고 하니 본인이 자동 재충전 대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자동 충전이 완료됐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2월 1일부터는 신규 신청자분들의 접수를 받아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작년에 수급 자격이 안 돼서 받지 못했거나 지원은 받을 수 있었으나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라서 못 받으셨던 분들은 올해는 2월 1일부터 꼭 신청해서 지급받으시길 바랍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온라인 누리집, 모바일 앱 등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1월 신청을 마감하는 두 번째 정부지원금인데요. 작년보다 한 달 정도 신청 날짜를 앞당겨 접수를 받고 있으며 1월 19일 신청을 마감합니다. 경제적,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계층에게 1인당 10만 원의 정부 바우처를 지급함으로 자연휴양림, 수목원 등 원하는 산림복지시설에서 시설 입장료, 프로그램 체험료, 숙박비, 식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이용권 누리집 또는 우편 신청으로 등기로 신청서를 보내시면 됩니다. 산림복지바우처 신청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장애 아동수당 수급자, 장애인 연금 수급자분들로 작년에 신청자분들은 자동 재신청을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신규로 신청서를 작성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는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3월부터 받을 수 있는 35만원 정부지원금 신청 관련 소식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배움입니다. 배움의 기회가 모두에게 동등하게 주어지는 것도 중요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도 중요하죠. 정부에서 매년 1인당 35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여 국민들이 스스로 자율적으로 학습 활동을 결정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바우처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바우처 사용 기관으로 등록된 기관에서 내가 배우고 싶은 학습 활동이 있다면 바우처를 수강료로 사용할 수 있고 강좌를 들을 때 교재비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작년에는 1월 17일부터 2월 3일까지 신청을 받고 마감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 지원 사업은 신청 날짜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늘 꼭 이것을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1인당 35만원에 정부 바우처를 지급하는 평생교육 바우처의 공고 사전 알림 신청 서비스입니다. 신청 시기를 놓칠까봐 염려되시는 분들은 꼭 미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공고 사전 알림 신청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휴대폰을 통해 신청하는 방법을 안내드릴게요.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평생교육 바우처를 검색해서 접속하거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으로 내리면 PC 버전이라고 나옵니다. 그걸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화면을 이동하면 배너 중에 네 번째 공고사전이라는 글자가 보이시죠? 공고사전 알림 신청인데요. 저처럼 공고사전이라고만 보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평생교육 바우처 공고사전 알림 서비스 신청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신 후 알림 서비스 신청을 원하시면 중간에 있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에 동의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성명, 연락처를 기재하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인증번호 전송 버튼을 눌러주면 카톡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인증번호를 확인하신 후 하단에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시 한번 연락처 성명이 화면에 보이고 사전 안내 등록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여기서 등록을 원하면 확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사전 안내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톡으로 다시 한번 안내 메시지가 옵니다. 평생교육바우처 공고 사전 알림 서비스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미리 신청을 해두면 접수 공고 공지 전에 신청 날짜를 안내드린다고 하니 평생교육바우처 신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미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평생교육바우처는 만 19세 이상 성인 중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인 가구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분들이 신청 가능하며 1인 가구의 경우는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이신 분들도 신청 가능합니다. 공고일이 발표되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관련 지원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